될 수 없다면 구름이 동생은 어떤가요?
아니 동생 요새 막 나를 자꾸 신격화 시키는 게 내가 최근에 동생한테 잘해주다 보니까 언니 내 친구들이 언니 같은 언니 있었으면 좋겠대 막 이러거나 아니면 언니 같은 언니 있어서 나 복 받은 거래 막 이러거나 <laughs> 약간 <laughs> 최근에는 내가 혼자 사니까 너무
집사 경력 12년 차라 잘할 자신 있는데.
근데 형제든 자매든 어렸을 때 죽도록 싸우다가 성인 되면 잘해줌 크크.
외로워가지고 너무 힘든가? 혼자 살아서 기댈 곳이 없어서 힘든가? 약간 이 생각이 들어서 이제 동생한테 맨날 올라오라고 야랄 중. <laughs> 동생한테 그냥 같이 살자 이러면서 같이 살자고 같이 살자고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난 동생한테 당당하게 말했어.
원래 가족은 좀 떨어질 필요도 있다.
난 날 챙겨줄 사람이 필요해 이러면서 난 날 챙겨줄 사람이 필요해.
크크크크.
그러니까 네가 올라와 이랬어.
언니 방송 안 켜? 하긴.
그랬더니 동생이 아 생각해본다고 이러길래 생각하고 연락 줘 이랬어.
제발 올라.
근데 우리가 좀 싸움을 좀 세게 하기는 해요.
근데
너 집 나가! 근데 그거는 좀 그렇고 내가 올라오라 해놓고 네 방에 처박혀 있다!
박치기.
이래야겠다. 문
아, 박치기 싸움이.
열면 죽는 거야. 너 왜 지금지야? <laughs> 서로 극혐하면서 서로 챙기는 편. 서로 그냥 아! 아! 이러면서 막 아! 좀 꺼지라고! 막 이러다가도 그냥 아 그거 했냐? 이러면서 막 챙기다가도 아 그래 내가 해줄게 이러거나 아니면 내가 할게 이러거나 그러다가 갑자기 너 짜증내고 막 아 좀 그만해라! <laughs> 이러고 <laughs> 아 맞아 저 말이 맞아. 꺼져 제발 하지만 맞고 살지 마. 에 이런 느낌? 너도 막 끼어다니지 말라고? 웅댕이도 그런 느낌이야? 웅댕이도 내가 맞고 오면 그런 느낌이에요? 이응 이응. 어 그래요? 생각해보겠습니다.
우리가 보는 앞에서 맞고 다니는 건 꿀잼.
그렇습니다. <laughs> 아이씨 장난 아니야? 아이고 특히 두분님 시청자 골든 붕댕이 감사합니다. 이게 뭔 개소리야.
우리의 딴 데서.